안녕하세요. 오늘 이천이십오 년에 입학하는 가톨릭대 의예 사 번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제가 논술 동영상 여러 개 띄웠지만 아, 이, 이 가톨릭대 의예 사 번처럼 고민을 많이 해본 적이 없어요. 어, 까탈스럽기도 하고 어떻게 하면 쉽게 여러분에게 전달할 수 있을까 해서 고민을 많이 한 부분 프린트니까 잘 들어두시고 많은 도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의치대 약대 논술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논술 보시기 전에 단기 논술 특강 꼭 듣고 보세요. 논술의 출제 경향 알아야 될 공식들 뭐 이런 것들이 잘 수록돼 있으니까 자세한 상황은 유튜브 수학물들이기 게시물 두 번째 참조하시면 됩니다. 밖에 어, 매미가 울고 있네요. 저 매미 소리 좋아했는데 오늘은 동영상 찍으려고 했는데 막 시끄럽게 어, 우니까 그닥 반갑지는 않네요. 자, 제시문 들어갈까요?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삼차함수 에프엑스와 정의역과 공역이 모두 실수 전체 집합이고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 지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대요. 어, 에프이랑 에프일 사이, 어, 차이는 십과 이십 사이가 되겠고 t가 영 사이일 때 에프지티가 에프티가 되겠고 t가 음수일 때는 어, 지티가 그냥 지영과 똑같고, 똑같겠고 사보다 클 때도 지티가 어, 지사랑 똑같겠고 limit x가 영 뿔로 갈 때 루트 x분의 지엑스 마이너스 지영이 루트 삼이 된다. 어, 조건이 많긴 한데 뭐 그, 그닥 쓰고 싶은 조건이 없죠. 그죠? 뭐 뾰족하게 뭐 보이는 조건도 없고 아무튼 좀 까탈스럽죠. 자, 기역의 함수 지엑스로 가능한 함수의 개수를 n이라고 하겠고 어, 기역의 함수 에프엑스와 지엑스로 가능한 모든 함수에 대해서 s의 값 중 가장 큰 값을 m이라고 가장 작은 값을 m이라고 하는데 s는 곡선 요놈과 x축 및 곡, 어, x는 일, x는 사로 둘러싸인 도형 넓이죠. 뭐 s는 요거라는 건 이제 알 수가 있겠죠. integral 하겠고 일에서 사까지 절대치 붙이고 f prime x, gx, dx 뭐 요 정도만 알 수가 있겠죠. s가 이런 걸 알 수 있는데, 자, 그러면은 제시문 기역의 함수 지엑스로 가능한 함수 개수를 함수를 모두 구하고 어, 그 개수를 n이라겠죠. 그 개수도 구하겠고 어, 그 적분값 있죠. 이 적분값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겠죠. 자, 그래서 스타트를 이렇게 끊을게요. 삼차 함수라 했으니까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삼차 함수니까 뭐 아무 조건 없으니까 일단 A, B, C, D 변수 잔뜩 놓고 시작했죠. 잔뜩 놓고 시작하고 어, 기역가에서 영과 사일 때 에프지티가 에프티라 했으니까 요거를 이제 쓸 수가 있게 에프지티는 어떻게 되죠? 에프지티는 에이지티의 세제곱 플러스 비지티의 제곱 플러스 씨지티 더하기 D가 되겠고 요거랑 뭐랑 같냐면 A, 에프티니까 에이티 삼승 더하기 비티 제곱 더하기 씨티 더하기 D가 되는데 D는 cancel 시키겠고 요거를 넘겨갖고 얘랑 얘랑 짝꿍하고 얘랑 얘랑 짝꿍하고 얘랑 얘랑 짝꿍하면은 어, 지티 마이너스 T가 공통인수라는 걸 알 수 있겠고 나머지 이쪽 정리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영 만들 수가 있는데 요 정리한 게 바로 요것이 돼요. 그래서 요게 영이려면 지티가 G가 되거나 지티가 요놈의 근이 돼야 되니까 요거를 이제 여기서 지티를 구해야 되니까 다시 지티에 관한 이 차식이니까 지티에 관한 이 차식으로 다시 정리하면 이렇게 되겠고 지티는 t가 되겠고, 그러면은 만약에 t, t가 영 뿔 부근에서 지티가 t라고 하면은 어, 다의 모순이 되겠죠. 다가 뭐죠? 다가 지금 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루트 x분의 지엑스 마이너스 지영인데 요게 만약에 x라 하면은 x 마이너스 지영은 영이 되겠죠. 영 부근에서 이게 x라 하면은 이렇게 되는데 이게 이제 루트 x가 되니까 x가 영 뿔로 가면 영이 되는데 루트 삼이 될 수가 없겠죠. 그래서 모순이 되니까 어, 요거는 아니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럼 t가 영 부근에서는 지티는 요걸 만족하겠죠. 요게 아니니까 요걸 만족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러면은 G, 지영은 어떻게 되죠? 여기다 영 집어넣으면 어, A 지영의 제곱, 어, 지영 집어넣으면 B 지영이 되겠죠. 지영, 어, 여기 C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으니까 지영은 요놈의 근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limit x가 영 뿔로 갈 때 요게 루트 삼이라겠죠. 지금 요거를 다시 쓴 건데, 요걸 다시 쓴 건데, 요거를 x라고 쓰고 루, 분자 분모의 루트 x를 곱해 가지고 다시 썼죠. 분자 분모의 루트 x를 곱해서 이렇게 쓰면 얘는 이제 어 요게 지금 영으로 가잖아요. 영으로 가니까 이게 g prime 영으로 가는데 g prime 영의 우미분 계수가 되겠죠. 요게 이제 무한대로 가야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g prime 영의 우미분 계수가 무한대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러면은 요거를 양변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양변 미분하면 f prime 지티, 어, g prime t가 어, 지티가 f prime t가 되잖아요. f prime t가 되는데 여기다 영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죠? f prime 지영이 되겠고 지 영 뿔을 집어넣을 거예요. 지영 뿔이 g prime 영 뿔이 되겠고 요게 이제 f prime 영 뿔이 되는데 지금 이게 어떤 일정한 이제 이게 삼 차 함수 영이니까 어떤 값이 되는데 g prime 영 뿔이 지금 무한대로 가잖아요. 여기가 무한대로 가니까 얘는 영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 영으로 갈 수밖에 없으니까 요게 영이 되겠고, 그러면은 f prime x는 어떻게 되죠? f prime x는 지금 에프엑스가 이렇게 되니까 요거 미분한 건 삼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이비엑스 더하기 c가 되겠죠. 그놈의 근이 어, G, G prime, 지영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G가 연속함수니까 지영 뿔인데 지영 뿔이나 지영이랑 똑같겠죠. G가 연속함수니까. 그래서 지엑스가 요놈도 근이 되니까, 자, 그럼 지영은 요놈의 근도 되고 지영은 요놈의 근이 되니까 두 개 뺀 놈의 근도 되겠죠. 두 개 뺀 놈의 근도 되니까 두 개 빼면 어떻게 되죠? 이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는 영이, 지영의 요놈의 근도 되는데 지영은 아까 영이 아니죠. T, 어, 영이 아니기 때문에 지영은 t가 아니기 때문에 영이 아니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럼 이에이엑스 더하기 b는 영의 근이 어, 지영이라는 걸 알 수 있겠고, 그럼 지영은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죠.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인데 그러면은 요 놈의 근이 지영인데 요게 요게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는 요 놈의 중근이 되겠죠. 중근. 이게 근의 공식 쓰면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인데 이놈의 중근이 돼야 되니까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이라는 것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지엑스를 근의 공식으로 구하, 구할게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열심히 정리하면 이제 이렇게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어, 여러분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근의 공식 정리하면 이렇게 되는데, 근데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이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날릴 수가 있어요. 날릴 수가 있겠고, 그러면 이제 지티는 다시 쓰면 어떻게 쓸 수가 있죠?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래서 지티는 어, t가 되거나 이렇게 둘 중에 하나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다를 다시 쓰면 어떻게 되죠? 다가 뭐죠? 다는 지금 어, 루트 x분의 gx 마이너스 지영이 루트 삼이라는 거죠. x가 영 불러가고 이걸 다시 쓰면은 영 불이 되겠고, 요게 지티에서 지영을 빼면 어떻게 되죠? 지티에서 지영을 빼면 지영은 이거 다 날라가니까 요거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만 남잖아요. 그거 빼니까 요거 날라가니까 요게 지티에서 지영 뺀 것이 되겠죠. 요게 루트 삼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분자 분모를 루트 t로 나눌게요. 루트 t로 나누면 이에이가 되겠고 마이너스 a 루트 t가 되겠고 이렇게 되겠고, 이제 t에 대해 영 불 집어넣으면 이거 날라가고 이거 날라가니까 이에이분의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이에이비가 되겠고, 이게 이제 루트 삼이 돼야 되니까 플러스가 당첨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플러스가 당첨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양변 제곱해서 정리하면은 b가 마이너스 육 에이 나오겠고, 이게 플러스가 당첨이죠. 뭐가 당첨이냐면 플러스가 당첨이 되겠고, 그러면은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이니까 b에다 마이너스 육 에이 집어넣으면, 여기다 마이너스 육 에이 집어넣으면 c도, c가 구 에이가 나와요. c가 구 에이가 나오니까 a, b, c를 다 a로 쓰는데 성공했고, 영 부근에서 이게 이제 플러스가 당첨이 됐기 때문에 이 플러스 마이너스 중에서 어, 플러스가 당첨이 됐죠. 지티가 영 부근에서는 이렇게 된다는 거. 많은 것을 얻어냈죠. 지티가 영 부근에서 이렇게 된다는 거랑 어, b도 a로 쓰고 c도 a로 썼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되겠고, 이제 요거 요거 이제 다시 쓴 게 이거죠. 여기 다시 쓴 게 이건데, 어, 분자 분모를 a로 나눴어요. a로 나누면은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어, 또 t를 x로 바꿨었죠. 영 부근에서 영 부근에서 이게 x는 영 부근이고 부근에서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러면 이제 에프엑스도 다시 쓸게요. 에프엑스도 지금 b도 a로 쓸 수 있고 c도 a로 쓸 수 있죠. 그래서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이렇게 쓸 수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이거 가만히 보니까 x로 묶으면 완전 제곱식이 되겠죠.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이거 그래프 개형은 어떻게 되죠? 그래프 개형을 그리면은 어, 에프엑스는 d, 에프엑스는 d의 근이 d의 근이 영과 삼이고 삼이 중근이니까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여기 이제 여기 이제 y는 d가 되겠죠. y는 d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어, y는 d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래서 그래프경이 이렇게 생겼는데, 그럼 이제 gx, 지금 지엑스가 영 부근에서는 플러스로 낙찰됐죠. 지금 그러니까 여기, 여기가 영 부근에서는 여가, 여가 t라 할게요. 여가 t라 가면은 gt 값 세 개 가능하죠. t도 가능하고 이거 이게 이제 마이너스, 이 루트가 마이너스인 것이 이거고 루트가 플러스인 거 이거잖아요. 근데 플러스로 낙찰됐으니까 지티가 이걸로 낙찰됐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t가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면은 t가 이렇게 가면 지티는 여기서 이렇게 올라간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여기 요 값이 지티가 되겠죠. t도 x 값이고 지티도 x 값이 되는데 이렇게 올라간다는 걸 알 수 있겠고, 그러면 이제 gt 이제 영에서 일까지 이제 이렇게 되니까 일에서 삼까지 가면 어떻게 되죠? 이제 여기서 시작했기 때문에 사에, 어, 지티 값이 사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영, 일에서 삼까지 가면 다시 이게 내려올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어, t가 이렇게 가면은 이쪽으로 이제 t가 이렇게 되면은 t 값이 여기가 있으면 지티는 다시 내려올 수밖에 없겠죠. 이렇게 내려올 수밖에 없겠고 이렇게 되겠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쓰면 어떻게 되죠? 어, 영일 때는 지금 삼이 되잖아요. 영일 때는 삼이 되니까 삼, 영보다 작을 때는 삼이 되겠죠. 영, 영일 때 삼이니까 영보다 작을 때도 다 삼이 되겠죠. 아까 문제 주어진 조건에서 영보다 작을 때는 영일 때 값 그대로 쓴다 했으니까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되니까 어, 요 플러스 갖고 온 거, 아까 루트식에서 플러스 갖고 온 게 영과 삼에서는 답이 되겠고, 여기까지는 똑같죠. 영에서, 여기도 영과 삼에서는 이거 똑같다. 여기, 여기나 이거나 똑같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삼에서 삼에서 사로 가면 어떻게 돼요? 삼에서 사로 가면은 삼에서 사로 가면 이제, 이제, 이제 요게 문제가 돼요. 삼에서 사로 갔을 때 지금 여기까지 내려왔죠. 여기까지 내려왔는데 지금 여기, 어, t가 이렇게, x가, t가 이렇게 갔을 때 여기까지 내렸는데, 어, 이제 t, 이제 x가 삼에서 사로 가면 어떻게 되죠? 삼에서 사로 가면 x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면은 지금 현재 gt 값이 여기가 삼일 때 여기가 있었는데, 어, 그냥 같이 따라가도 되고, 같이 따라가, 따라간 게 이제 x가 되는 거죠. 같이 따라가도 되겠고, 아니면은 요, 요쪽으로 갈 수도 있죠. 요쪽으로 갈 수 있으면 같이 따라가는 게 이제 t가 되겠고, 이제 요쪽에 두 개가 있는데 이게 루, 마이너스 루트고 이게 플러스 루트가 되니까 이쪽으로 왔을 때 같이 따라가면 t가 되겠고, 어, 요렇게 가면은 이제 플러스 루트가 되겠죠. 플러스 루트 여전히 이 식이 되겠죠. 그래서 요 녀석은 사까지 갔을 때 그대로 여기 영에서 삼까지도 요거였는데, 어, 삼에서 사까지도 요것이 되니까 그대로 영에서 사까지 요걸 쓸 수가 있겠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사보다 크면 어떻게 되죠? 사보다 크면은 같이 따라갔으니까 여기서는 어떻게 되죠? 여기서 이게 사로 끝났죠. 어, 사일 때 사로 끝났으니까 계속, 어, 사가 되겠고, 이거는 일로 끝났죠. 이게 지금 이렇게 갔을 때가 t가 이렇게 갔을 때 지티가 이렇게 갔으니까 지티가 일로 끝났죠. 일로 끝났으니까 사보다 작을 때 일로 끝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래서 지티로 가능한 함수의 개수는 총 두 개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이 지원엑스랑 지투엑스 두 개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에프엑스는 지금 이렇게 써진다는 거 아까 했잖아요. A로 쓴 거, B도 A로 쓰고 C도 A로 써가지고 이렇게 되는데, 어, 기역하가 조건이 요거거든요. 요거니까 에프에서 에프일 빼면은 이 차이가 A라는 거 금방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A가 양수란 조건도 문제 있었죠. 그래서 어, 아, 아, 여기서 요거 계산하면 이에이 나와요. 이에이 나오겠고 이에이가 십에서 이십 나오니까 어, A의 범위는 오에서 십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고, 이제 이제 마지막 적분값만 구하면 되겠죠. 요 적분값만 어, 구하면 되겠죠. 요 적분값만 구했을 때 요놈의 최대값이 m이고 최소값이 m이 되겠죠. 그래서 적분값을 구하기 위해서 어, 하면은 요 녀석과 x는 일, x는 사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는 요렇게 되겠죠. 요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f'(x가 어떻게 생겼죠? 요렇게 생겼는데 여기가 얼마였죠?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삼이고 여기가 사가 됐는데 사가 됐는데 어, 지엑스는 무조건 양수죠. 아까 지엑스는 x값이었는데 x값이 사에서 영까지 움직였었죠. x값이 영에서 사까지 움직였으니까 이 값은 무조건 양수가 되겠고, f' 부호에 따라서 절대치가 어, 요 아, 절대치 안에 있는 녀석의 부호가 정해되겠죠. 그래서 일에서 사까지 움직이는데 일에서 삼까지는 음수니까 요 녀석이 음수니까 부호 바뀌어서 나오겠고, 삼에서 사까지는 f'의 양수니까 그대로 나오겠죠. 그대로 나오겠고, 이제 각각의 적분값을 구할게요. 그래서 요 녀석 먼저 구할게요. 요 녀석 먼저 구하면은 어, 요 녀석 먼저 구하면 이제 요, 요, 요 녀석 먼저 구하면 그대로 쓴 게 요거죠. 그대로 쓴 게 요거고, 어, 지금 요 녀석은 어떻게 되죠? 삼과 사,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되냐면, 어, 여기가, 여기가 지금 요 녀석 계산할 때는 여기가 이제 t가 되겠죠. 여기가, 여기가 이제 t가 되겠고, 지금 이 t가 이렇게 가면 지티가 이렇게 되잖아요. 지티가 이렇게 되니까, 지티가 이거니까 이 구간에서 f의 역함수를 어, 에이치엑스로 놓게. 이 삼, 사에서 f의 역함수를 구간 삼, 사에서 역함수를 에이치엑스로 놨을 때 요거 역함수를 에이치엑스로 놓은 거죠. 에이치엑스로 놨을 때 그러면 f' gx는 f' 그대로 쓰고 이 지티가 어떻게 되죠? 여기가, 여기가 t고 여기가, 여기가 t고 여기가 지티가 되는데, 지티라는 것은 f 요 여기가 t가 되니까 요 함수값은 에프티가 되잖아요. 이 에프티 여기가 지티가 되니까 지티라는 녀석이 에프티의 역함수값이죠. 에프티의 역함수값이니까 에프티에다 요놈의 역함수로 h를 취하면 되겠죠. 그래서 취하면 이렇게 취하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자, 그러면은 이제 요걸 치환해요. 에프엑스를 t로 치환하면은 요게 이제 에이치티가 되겠고, 요거 두 개가 어, 디티가 되겠죠. 디티가 되는데, 그러면 이제 요거는 에프일, 에프삼이 되는데 에프일이나 에프사나 똑같죠. 에프일이나 에프 일 값이나 사 값이나 똑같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일 값이나 사 값이나 똑같다는 걸 알 수 있으니까 에프일을 에프사로 바꿨어요. 이렇게 바꿔 쓰는 건 당연히 이렇게 바꿔 써야겠죠. 요놈의 역함수니까 어, 삼, 사로 써야지 어, 일, 삼으로 쓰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여러분 반드시 외워야 될 공식이 뭐냐면 F의 역함수가 G라고 했을 때 공식, 요거 아마 여러분 아는 공식 같은데 F를 A에서 B까지 적분하고 G는 어, 에프에이에서 어, 지비까지 적분했을 때 요 녀석 적분값이 비에프, 비지비 마이너스 에이에프에이라는 거, 요거는 반드시 알아야 되는 어, 공식이죠. 이게 역함수 관계 있을 때 이렇게 된다는 거 반드시 숙지해야 되겠고, 그러면 이 역함수를 에프삼에서 에프사에서 에프삼까지 적분한 것은 요 공식을 쓰면은 지금 역함수 요 값이잖아요. 요 값이니까 어 요거를 사에서 삼까지 적분한 거 에프티 디티를 빼면 되겠죠. 삼 에프 삼에서 사 에프 사를 빼겠고, 그 다음에 요거는 구간이 마음에 안 드니까 요거는 그대로 쓰겠고 삼, 사로 바꿔 쓰면 되겠고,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만 할게요. 여기까지만 하겠고, 그 다음에 요 녀석은 요 녀석은 G가 지원이든 지투든 똑같으니까 그냥 한꺼번에 계산했고, 요 녀석은 이제 지원과 지투가 다르죠. 삼, 사에서는 지원과 지투가 다르니까 어, 지원일 때 먼저 계산할까요? 지원일 때는 어떻게 되죠? 지원일 때는 요게 아까 X였죠. 지원이 X가 된다는 거 아까 보였으니까 어, 요거 그냥 X 집어넣겠고, 그 다음에 이거 부분적분 써요. 부분적분 쓰면 엑스에프엑스가 되겠고, 삼에서 사까지 되겠고, 마이너스 삼에서 사까지 에프엑스가 되겠죠. 그래서 요거 계산한 게 이렇게 되겠고, 요것이 이렇게 된다는 거 알 수가 있겠고, 그래서 요 녀석은 두 가지 계산했죠. 그러니까 여기가 일 번에서 계산했고, 요 녀석은 지원일 때가 이 번이고 지투일 때가 요 녀석이 일 번이고 요 녀석이 지원일 때가 이가 지투일 때가 삼이 되겠고, 이제 삼 번 계산할까요? 지투일 때는 어 지투일 때는 어떻게 하냐면, 지금 지투, 지투일 때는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있을 때 지금 지투가 어떻게 되냐면 어 여기에 t가 여가 있을 때 t가 여가 있을 때 여기가 지투, 아, 지투티가 됐었죠. 지투티가 됐으니까 어 지투가 지금 몇에서 몇까지 움직이죠? 일에서 삼까지 움직이죠. 그래서 요 구간에서 역함수를 역함수를 케이엑스로 놨어요. K, F의 역함수를 K로 넣겠고, F의 역함수를 케이엑스로 놨겠고, 역함수를. 그러면은 지투엑스가 지투티는 어떻게 되죠? 지투티는 여기가 함수값이 에프티가 되니까 에프티의 값을 이 역함수 취했을 때 역함수 취했을 때 x값이 지투티가 되니까 지투티는 요놈의 역, F 역 일과 삼에서 역함수를 케이엑스로 놨을 때 에프엑스를 K로 취한 것이 되겠죠. 이렇게 취한다는 것이 되겠고, 다시 이제 이 공식 쓰죠. 다시 이 공식 쓰면 어떻게 되죠? 이 공식 쓰면은 어 에프 삼이고 이게 에프 사인데 에프 사나 에프 일이나 같다는 거 알죠? 에프 사나 에프 일이나 어 뭐 일 값이나 사 값이나 같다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일 값이나 사 값이나 같으니까 어 에프 사가 되는데 지금 일, 삼으로 바꿔야 되니까 이거 사, 에프 사라고 쓰지 말고 에프 일이라고 써야겠죠. 그래서 어 치환적분 한 거죠. 지금 에프엑스를 에프엑스를 t로 치환한 거죠. 그래서 요게 이제 케이티가 되겠고 요거 두 개가 디티가 되겠죠. 구간은 에프 삼부터 에프 사인데 어, 에프 사를 에프 일로 바꿨죠. 지금 이 구간으로 바꾼 거죠. 이 구간으로 바꾼 것이 되겠고, 그러면은 아까 또 역함수 공식 요거 쓰면 되겠죠. 역함수 공식 이거 쓰면은 요 녀석은 뭐랑 같죠? 에프 일 곱하기 일이죠. 여기 일이 생략됐죠. 마이너스 삼 곱하기 에프 삼에서 요놈의 역함수 에프엑스를 삼에서 일까지 적분시키면 되겠죠. 삼에서 일까지 적분시키면 되는데 또 구간이 또 마음에 안 드니까 일에서 삼으로 바꾸고 빼기를 더하기로 바꾸면 되겠죠. 그래서 나머지는 그대로 쓰겠고, 그래서 이제 삼이 됐는데 S는 어떻게 되죠? S는 지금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도 답이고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삼도 답이 되죠. 그래서 S값이 두 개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마이너스 일 더하기랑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삼이 되겠고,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는 지금 아까 일 번이 뭐죠? 일 번이 요거죠. 여기다 마이너스 붙이고 어, 요거를 더하면 되겠죠. 요걸 더하면 되니까 그거 정리한 게 요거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이 두 번째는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삼이죠. 그래서 요거 부호를 바꾸겠고 다시 이걸 더하죠. 이걸 더한 게 이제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됐어요. 이제 거의 끝났죠. 계산만 하면 끝이겠죠. 에프엑스가 지금 아까 이렇게 써진다는 거 알았으니까 지금 구해야 될 게 에프사, 에프삼, 어, integral 삼에서 사까지 F, integral 일에서 삼까지 F, 이 세 개, 이 네 개만 구하면 되겠죠. 네 개만 구하면 되는데 에프삼 얼마죠? 여기다 삼 집어넣으면 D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고, 일이나 사나 똑같죠. 일이나 사나 똑같은데 어, 일 집어넣어도 좋고 사 집어넣어도 좋은데 어, 사 집어넣으면 이게 사 에이가 되죠. 사 에이 더하기 D가 되겠고 사 에이 더하기 되겠고, 일에서 삼까지는 여러분 계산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일에서 삼까지 적분할 수 있죠. 적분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 계산해 보시기 바랍니다. 계산하면 사 에이 더하기 이 디가 되겠고, 그 다음에 삼에서 사도 요놈 삼에서 사까지 적분할 수 있죠. 계산하면 이렇게 되겠고, 그럼 이제 S가 어떻게 되죠? S가 이제 에프사 값, 에프삼 값 이 적분값 계산했으니까 그 집어넣은 거 계산하고 계산하면 어, 이, 어, 공교롭게 D가 지워져요. D가 이렇게 이렇게 다 지워지고, 이게 문제에 맞춰서 낸 거죠. D가 지워지게 했으니까 이분의 오십구 에이가 되겠고, 두 번째 S는 어떻게 되죠? 두 번째 S는 음, 지금 요거 계산한 거죠. 요거 지금 에프사 값, 에프삼 값, 이 적분값 두 개 다 구했으니까 그걸 꽁꽁꽁꽁 집어넣으면 이제 이렇게 되겠고, 어, 계산하면 여전히 얘도 D가 지워져요. 이게 마이너스 D가 되겠고 마이너스 이디가 되는데 플러스 이디가 되니까 지워지겠죠. 그래서 A만 살아남고 사분의 구십일 에이가 되겠고, 아까 A가 오와 십이라는 거 계산했었죠. 어디서 계산했었죠? 오와 십이라는 것은 여기서 계산했었죠. 에프엑스가 이렇게 써졌는데 요 기역하의 조건 요거를 이용해서 A의 범위 이렇게 오와 십이라는 거 구해냈었죠. 그래서 그거 오와 십이라는 거 구해냈기 때문에 가장 큰 값은 어디죠? 지금 얘랑 얘랑 누가 더 커요? 얘는 지금 이십, 이십팔 점 오 에이가 되겠고 얘는 이십이 점 알랄랄랄라 에이가 되겠죠. 그래서 이쪽에다가 어, 가장 큰 십을 집어, 이게 더 큰데 어, 여기다 십을 집어넣은 게 큰 값이 되겠죠. 여기다 십을 집어넣어서 계산하면 어, 이백구십오가 가장 큰 값이 되겠고, 가장 작은 값은 요게 이제 작은 값인데 가장 작은 A 오를 집어넣으면 되겠죠. 여기다 오를 집어넣으면 되니까 사분의 어, 사백오십오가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됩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들이랑 친구하면 가톨릭대 의대도 손쉽게 여러분 손안에 거머쥘 수 있음을 어, 여러분이 깨닫는 은혜가 임하길 바라겠습니다.